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영어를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 영상은 이미 학습이 된 친구들을 위해서 내신 최종 마무리로 제작된 자료이기 때문에 속도가 빠릅니다. 십팔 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친애하는 독자분들께 우리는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후원에 지지에. 이거를 이제 여러분의 후원에 성원에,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한 겁니다. 우리는 항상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후원에. 어, as you know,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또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우리의 서비스가 입니다. 이제 이용 가능합니다. 뭐뭐를 통해, 앱을 통해서. There has been은 존재해 왔습니다. 현재 완료죠. 근데 현재 완료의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중에 요거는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중에 경험에 해당되는 겁니다. 경험. 그래서 there has been은 있어 왔단데 there has never니까 한 번도 존재해 온 적이 없다. A better time은 더 좋은 시기가 어떤 시기인가? 전환하기에 더 좋은 시기가 한 번도 있어 온 적이 없다. 지금이 제일 좋은 시기라는 거죠. 어디로 전환하느냐? 온라인 멤버십으로. 즉, 그렇죠? 온라인 회원으로, 투어 타이드 매거진의 온라인 멤버십으로 전환하기에 더 좋은 시기가 이제까지 한 번도 있어 온 적이 없다. 지금이 제일 좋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에요. 오십 퍼센트 할인됐죠. 여러분의 현재 프린트된, 즉 인쇄본으로 된 구독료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은 접근할 수 있습니다. 꽉 찬 일 년에, 즉 일 년치의 온라인 구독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얻어보세요. 새로운 이슈는 발급된 건이죠. 이제 새롭게 발급된 거를 새롭게 출간된 그 잡지를 말하겠죠. 그래서 신간호들을 얻어보시고 그다음에 매일의 웹페이지에서 나오는 이 기사문도 얻어보세요. 어디에서? 투어타이드 닷컴에서. 그리고, 그리고 읽거나 청취해보세요. 투어타이드 매거진을 뭐뭐를 경유하여, 즉 뭐뭐를 통해, 앱을 통해서. 그리고 얻어보세요. 우리의 멤버십 전용의 뉴스레터, 즉 회원 전용의 뉴스레터도 얻어보세요. 여러분은 또한 얻게 될 겁니다. 접근을, 무엇에 대한 접근? 우리의 편집자들이 선정한 것, 최고의 기사라고 선정한 어, 에디터들이 선정한 것, 즉 편집자들이 선정한 것에 대한 접근도 얻어보세요. 가입하세요. 오늘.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 고생 많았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